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예, 다윗은 악인들의 운명을 다 봅니다. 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도 보는데 예, 악인들의 운명 안 보이겠어요? 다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예, 그야말로 음, 어떤 분이 그러지? 사차원적인 영성을 가지고 있다. 맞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천국과 지옥, 우리는 삼 차원적인 삶을 살아가죠. 이 공간과 이 세상은 삼 차원적인 세계예요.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는 것은 사 차원입니다. 그야말로 사 차원적인 세계를 다 봅니다. 그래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보면 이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 그죠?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 좀 자세히 보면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 생각하지 아니한다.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읽고 넘어갈 수 있는 내용 같지만 인식이 없다는 얘기고요. 분별하지 못한다는 얘기고, 또 이해하지 못하고 고려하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완전히 박살내 버린다는 얘기예요. 완전히 박살내고 건설하지 아니하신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고려하거나 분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은 창조의 근본이신 일을 생각하지 않는 무신적인 삶을 살아간다. 누굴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죠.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지성소를 향한다 해서 지성소요. 지성소에서 하시는 말씀, 속죄소 위에 뿌려지는 피로 말미암아 다윗은 자기 안에 있는 죄의 세력과 외부에 있는 죄의 권세들에서 자유하기를 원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심판도 관심 없어요. 마치 예, 이성 없는 짐승과 같아서 잡혀먹을, 십정동 주변에 제가 살았다 했죠. 그 도축장 옆에 예, 돼지들 그냥 아침마다 이렇게 보면 끌려가요. 막 실려가요. 그런데 그 안에서도 싸우고 막 난리 나요. 등치 싸움하고 막 밀어붙이고 막 힘 약한 사람은 거기서, 예? 힘 약한 사람이 <laughs> 힘 약한 돼지지. 돼지는 밀리고, 예? 꿀꿀대고 그래요. 근데 지금 몇 분 뒤면 죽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자비와 구원의 기회를 악용합니다. 시간을 악용해요. 마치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행하지 않으시는 분으로 착각하면서 외면합니다. 뭐 눈 깜짝할 사이에 죽을 건데 얼마나 산다고. 더욱이 언약과 약속과 예언에서 메시아가 오시도록 정해놓은 구속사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요. 정말 지, 지면이 부족해요. 지면이. 예. 이렇게 보면은, 예. 좀 올릴 수도 없네. 예. 구속사의 계획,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하시고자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말씀이 여기 있어요? 예. 저기 써있네. 더욱이 언약과 약속과 예언에서 메시아가 오시도록 정해놓은 구속사의 일은 안중에도 없으며 권력의 눈이 멀어서 무시해버립니다. 권력의 눈이 멀어버렸어요. 누가요? 사울과 같은 사람이. 딱 지명한다면 사울이에요. 세바예요. 아히도벨입니다. 또 압살롬과 같은 뭐 자식이든 뭐든, 예? 이 뭐예요? 생각하지 아니하면, 생각이 없으면, 야, 우리 아버지를 통해서 예수님 오시는구나. 이 복음만 알았더라면 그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할 일이 없죠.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냅니다. 지금 요나단은 잘하고 있거든요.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어요. 그래서 살 길을 열고 그 믿음 때문에 므비보셋이 다윗의 상에서 밥을 먹죠. 그러니까 이 관계를 참 거기에서 주는, 제가 말씀드렸죠. 툭 던져놓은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가공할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다고요. 아, 다윗과 언약을 맺는 것은 누구와 언약을 맺는 것 같아요? 예수님과 언약을 맺는 것과 같아요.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는 어떤 백성 되는 거예요? 언약 백성 되는 겁니다. 언약 백성 되면 살 길이 열려요. 살 길이. 어려울 때도 지나가고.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 저 연부년 삼 년 동안 흉년이 왔는데 므비보셋을 다윗은 아낀다고요. 요나단과의 언약 때문에. 그런데 다른 사람 일곱 명, 일곱 명 내주세요. 그 기브온, 기브온 백성들 왜 쓸데없이 죽여가지고, 그러니까 악인이라니까. 사울은 악인이에요. 어떻게 악인이, 악인의 짓을 그 대화 속에서 나타나는지 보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려요. 병원에 가면 피를 뽑아서 모든 건강의 체크를 거의 다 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뭐예요? 말을 통해서 자기의 영적인 모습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아, 사울이 얼마나 못된 사람인지 보세요. 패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아니, 못된 놈이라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 절. 그러니까 말로써 자기의 영적인 본색을 다 드러낸다고요. 이 적색 분자예요, 이거는. 블랙리스트예요. 영적으로 보면, 예, 전혀 생각이 없어요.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지 아니라. 이게 보세요. 누가 죽어야 돼요? 지금 사울이 죽어야지 왜 다윗이 죽어? 음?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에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요나단은 다윗을 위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가는 길이 다릅니다. 가는 길이 달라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다윗의 관계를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속사의 중대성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하는 짓은 제가 가끔 얘기하죠. 사울과 다윗의 갈등은 정치적 갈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막 여당과 야당이 서로가 막 헐뜯고 이런 거, 이런 관계가 아닙니다. 단순한 관계가 아니에요, 이게요. 자, 예수님과 다윗의 관계, 아브라함의 단, 관계. 아니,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이 첫째 문을 잘 열지 못하면요, 신약 성경의 첫째 구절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성경 전체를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은 구약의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사람이에요. 성전 앞에 두 기둥이 있어요. 네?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과 같은 사람이 누구라고요? 아브라함과 다윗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에 엄청난 울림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감동이 있어야 되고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베토벤의 운명교향곡 사 번인가 짜자자잔 이렇게 그렇게 비유하잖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야긴과 보아스 얘기를 왜 자꾸 제가 꺼내겠어요? 아브라함과 다윗이 구속사의 역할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하다. 구속사라는 건 이 땅에 예수님 오시는 과정 속에서 역사적 상황 속에서 어떤 사명을 감당했고 어떠한 일들을 했으며 그 속에서 어떤 놈들이 대적했는가, 어떤 대적자들이 있었는가 보면요, 성경이 그냥 보인다니까요. 그때부터는 잘 이해된단 말이에요. 이것은 많이 배우고 안 배우의 문제가 아니요. 깨닫고 깨닫지 못하는 것에 대한 문제지요.
학벌의 문제도 아니에요. 소유의 문제도 아니에요. 젊고 나이 들, 들의 문제도 아니라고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관계를 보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짓이 어떤 짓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이지요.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있어요. 자, 영원한 언약이에요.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무엇을 깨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언약을 깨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을 깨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주 그냥 다 깨부시고 이거 지치, 이, 이, 이 보세요. 에? 파괴하고 언약을 깨뜨리려고 그래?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뒤엎어버리고 때려 부시고 깨뜨리고. 그러니까 에? 그거 뭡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길보아산에서 비참하게 죽는 거예요. 다 저기 사울이. 이 관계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해가 됩니다. 역사적 상황 가운데 들어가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울을 버리시는지에 대한 이해가 와요. 그래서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이 말씀을 그대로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예, 사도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 가서 설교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언약 가운데서는 무엇도 들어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잘 보세요. 다윗의 언약 가운데는 무엇까지 들어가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메시지까지 들어가 있다고요. 그러면 이런 말씀들을 <clears throat> 우리가 볼 때 각인 효과가 있어야 한다 그랬죠. 예? 말씀을 볼 때 예수님 안에 깨달아질 때만이 비로소 각인 효과가 있다. 성경은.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깨달, 깨달아지지 아니하면요, 자꾸 이게 증발돼 버려요. 뭐 휘발성이 돼가지고 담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지성 가운데, 우리의 의식 가운데, 삶 가운데 이것을 담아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사느냐? 사울처럼 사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압살롬처럼 사는 거고 세바처럼 반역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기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지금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풀어버린다니까요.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에 대해서 또 얘기할게요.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러니까 다윗을 기억하는 것은, 잘 이해하는 것은 누구를 깨닫는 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깨닫는 길이네요. 거꾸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좌우로 측면으로 보고 옆으로 보고 그래야 자꾸 성경이 이해된단 말이에요. 이 관계를 통해서 성경을 보셔야지, 모르면 엉뚱한 얘기 한다고. 우리 유광현 전도사님도 말씀을 잘 이렇게 알아야 돼. 예? 정말 배워야 돼. 말씀을 배워야 돼. 신학교 다니는 분들 정말 이거 알아야 돼요. 음? 또 보세요. 그럼 좀 더 깊이 볼게요. 그리스도와 다윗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속사의 중대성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씨, 스페르마, 제라, 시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해놓고 자기는 어떻게 살았는지 이제 삶을 자기가 응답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냥 입술로만 아멘이 아니요. 입술로만 아멘이 아니라고 해요. 삶을 어떻게 살아냈는지 보시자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다윗도 고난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은 정도가 아니에요. 오늘 이 시대의 성도들은 고난을 받으려고 해요? 안 해요? <laughs> 고난 같은 건 우리, 우리, 그거 우리하고 안 맞아요. 그게 안 맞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랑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응? 힘들게 신앙생활 하고 싶지도 않고, 뭐 속 시끄러운 교회 가고 싶지도 않고, 교회 문제 있으면 그냥 가버리고 말고. 나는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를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주와 함께 살고 주님과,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과 함께 죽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디에서 죽어야 돼요? 십자가에서 죽어야 돼요. 십자가에서. 그럼 뭐 십자가에서 좀 죽어야 돼. 안 죽었어. 내가 볼 때는요, 안 죽었어. 그러니까 섭섭해. 섭섭한 걸 못 가셔. 삭히질 못해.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여기 다윗의 씨나 아브라함의 씨나 같은 말이에요. 아브라함의 씨나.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제가 자손, 씨, 후손이라고 하면 딱 한 구절 외우셔야 한다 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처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을 외우셔야 됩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여기 창세기에 제가 다 봤을 거 아니야. 자손들이라고 하지 않아요. 다 자손 단수로 얘기합니다. 단수로. 그건 지금 누구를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이요? 예수님이요. 그러니까 창세기의 자손은 무슨 칭호라고요? 메시아 칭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메시아 칭호. 그러니까 그 자손을 씨를 갖다 에? 밖에 버려버리니까 오난을 죽여버리는 거야. 이름 봐라 이게. 그게 무슨 씨인데? 언약의 씨야. 언약의 씨. 언약의 씨를 버려? 그럼 내 인생이 깨지는 거지. 사울이 그래요. 언약의 씨, 언약의 자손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누구 인생이 깨져요? 자기 인생이 깨져버립니다. 예? 압살롬, 아니 아버지를 대적해 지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겼던 이 머리 있죠? 이백 세겔. 그거 재보면 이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아무리 우리 권사님들 머리가 수북하도 이렇게 자라있어도 일 년 깎아도 그 이 킬로그램 안 돼. 머리가 이렇게 숱이 강하다는 것은 몸이 건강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만, 그만큼 대단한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 인물의 음부에 자기 인생 난도질 당합니다. 자식 파괴한다는 것을 아주 산산조각 낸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대적하는 인생들의 모습을 가르쳐 줍니다. 보여줘요. 사건으로 딱 보여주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를 가공하셔야 돼. 아, 그렇구나. 다윗을 대적하다 저 꼴이 났구나. 세바는 어떻게 됐어요? 성에서 있다가 머리 잘라서, 그것도 누가 잘랐어요? 여자가 이렇게 권면해가지고 목 잘라가지고 갖다 밖에 버려버려. 골리앗이 머리가 깨져나갑니다. 절대로 이게 온전하게 될 수가 없어요. 사울왕이 망령 때에 행하고 하나님께서 맞는 사람이 누구요? 다윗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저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원래부터 누구를 마음에 두고 계셨어요? 다윗을 마음에 두고 계셨어요. 다윗을. 다윗을 마음에 두고 계셨어요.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그 마음에 두신 이유가 뭐예요? 사울 왕을 폐하시고 사십 년 만에 폐, 증거로 사십 년 동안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이게 중요해요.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러니까요, 사도 바울은요, 성경을 예수님 중심으로 다 이해하는 사람이에요. 그것을 우리에게 단서를 딱 이렇게 제공해놨어요. 그러면 제공해놨어요. 그러면요, 구약을 전체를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중심으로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성경을 볼 수 있는 <clears throat> 눈을 자꾸 열어가야 돼. 그렇게 해야 이 성경이 나를 견인해 준단 말이에요. 나를 붙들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내가 정말 세워지지 못하고 붙들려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오면 그냥 조그만 어려움이 와도 못 살겠다 했었고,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했었고, 나에게는 은혜가 없다 했었고, 아이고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했어요. 예수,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니까요. 그래서 결국은요, 예, 사울은 버림받습니다. 왜 버림받아요? 문제가 많아요. 예, 뭐 많아요. 뭐 거역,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사신 우상, 이게 드라빔이에요. 드라빔, 드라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버림받는 거예요. 비참하게 버림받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과 같은 대적자들은 주님의 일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아무 생각 없어요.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건설한다는 것은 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 뒤에 뭐 잘 먹고 잘 살아도 전혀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응답도 안 하셔요. 그래서 엔돌의 신접한 여인 쫓아가요. 유유상종이라, 악한 영이나 엔돌의 신접한 여인의 그 신과 악한 영은 같아요, 틀려요? 같아요. 그 영이 그 영이에요. 그러니까 유유상종이에요. 그래서 이사야서 오 장 십이 절을 보세요. 써 있어요. 이사야서 오 장 십이 절, 이사야서 오 장 십이 절 볼게요. 예. 그들이 연회에는 스금과 비파와 소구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자, 행하시는 일, 여기 이제 포알이에요. 자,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라고 할 때 페우라라고 썼어요. 그리고 파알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럼 여기를 잘 보세요. 육천사백육십육, 육천사백육십칠, 육천사백육십팔. 그래서 제가 제임스 스트롱이라고 하는 것을 밑에 해시태그 해가지고 써놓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정말 평생 동안 성경을 연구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정밀하게 보기 위해서는 아, 성경에다가 다 단어 하나하나에다가 숫자를 매기고 그렇게 하고 이 숫자를 통해서 보니까 결국 뭐예요? 이 관주 신학자들이 원어 성경 전문가들이었고 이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본 주경 신학자들이었으며 구속사 신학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숫자를 제가 넘버링을 다 매긴 것을 끌고 오는 거예요. 이 설교하면서. 다 같은 단어들이에요, 지금. 제가 했죠. 관주는 원어 사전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그런데 안 봐요, 사람들이. 성경책 보면서 국어사전 보면서 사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성경책 보면서 국어사전 보면 안 돼요. 성구사전을 봐야지. 원어 성구사전. 그럼 보세요. 행하신 일에 관심이 없어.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그럼 어디 가는지 보세요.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자, 영혼이 굶주리면 육신도 굶주립니다. 다시요. 영혼이 굶주리면, 자, 영적인 것은 육적인 것을 동반시킵니다. 잘 이해해서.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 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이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입을 벌렸다고 했어요. 그럼 이 사람들 지옥 가요, 천국 가요? 무지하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났다고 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옛사람 하나님의 생명에서 총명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생명에 떠났다. 무지함과 그러니까 무식하면 안 돼. 제가 그 무식하다는 것은 지금 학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몰라서는 어디 간다고요? 지옥 간다고. 이 절박함으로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은 별로 없어요. 사울도요, 시기심 때문에 이건 뭐 전혀 관심이 없어요. 율법의 계명에 그들이 그들이 주님의 율법에 율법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라고 갈대아에게서는 또 해석합니다. 주님의 율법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 율법이 뭐예요? 시편 십구 장 사 절과 로마서 십 장 십팔 절. 시편 십구 장은 율법에 대한 찬양인데 그 율법이 뭐예요? 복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개요, 개. 사울은 개요, 개. 시편 오십구 장 육 절, 오십구 장 십사 절, 빌립보서 삼 장 이 절, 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 개들 어디 간다고요? 지옥 간다고요. 마지막으로 욥기 이제 비교해서 봐라 이거예요. 여기 보니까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아니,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해요. 알지 못한다고. 그러니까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니라. 세력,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이 없이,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다른 사람을 세워요. 뭐 사, 사울을, 사울을 폐위하고 누굴 세우셨어요? 다윗을 세웠어요. 그러니까요, 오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한 날이 되시고 예수님을 묵상하는 중에 말씀을 깊이 깨닫는 자리에 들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